본의 아니게 어떤 운기가 안 좋은 게 끼어들었다. 근데 이것도 금방 그냥 지나가는 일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결혼 소식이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스캔들이 났다거나 연애설이 났다거나 요런 분. 자기 근데 조금 야한 여자야. 좀 섹시 컨셉 뭐 이런 건가 봐요. <laughs> 웃통을 깠잖아. 안녕하십니까. 와, 진짜 이것도 신기하다. 2번 나. 제가 항상 말하는 숫자. 2번 난 뭐죠? 옳지, 옳지. <laughs> 서당계 3년이면. <laughs> 맞습니다. 가수, 여자분 가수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그 번호가 딱 나옵니다. 이 사람은 연기자는 할 수 없고 천상 가수. 아니면 뮤지션 뭐 이런 쪽으로 풀리지 연기하고는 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봅시다 또. 자, 봅시다. 짜자잔, 좀 기가 셉니다. 기가 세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지금 본인한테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삼재는 아닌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자기한테는 어떤 지금 울상적인 뭔가의, 뭐라 해야지, 상문이 자기 집에 열리진 않았는데 상문을 탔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런 것처럼 나한테 지금 운기가 본의 아니게 어떤 운기가 안 좋은 게 끼어들었다. 근데 이것도 금방 그냥 지나가는 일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결혼 소식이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스캔들이 났다거나 연애설이 났다거나 요런 분. 그 다음에 이제 이 장군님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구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런 일들이 지금 있어서 자기가 처리해야 될 일. 왜냐면 이분은 가수고 여자이기 때문에 이 줄이, 그러니까 남자의 그런 것도 있지만 좀 강하면서도 여린 여자의 마음도 있지만 이거는 뭔가 이거 뭔가 죄 이런 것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구설이 끼어 있는 형국. 그다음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섞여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난히 그냥 넘어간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착해요. 부모 효 공경할 줄 알고 가수기는 하지만은 뭐라고 해야 되지? 마음은 여리다 이렇게 보여지는 사람. 자기 근데 조금 야한 여자야. 좀 섹시 컨셉 뭐 이런 건가 봐요. <laughs> 웃통을 깠잖아. <laughs> 그래서 노래하고 좀 섹시하고 요런 여자인 것 같아요. 누굴까요? 아, 나 알아요. 화사 멍청이. <laughs> 아니 뭐 노래가 멍청이. <laughs> 왜요? 그 노래 하시는 분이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뭐 크게 그거는 퍼포먼스라고 보면은 뭐 한없이 퍼포먼스일 거고, 뭐 그러니까 코에 가면 코걸이, 귀에 가면 귀걸이인데 이 사람이 그냥 구설 그때 운때가 안 좋았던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이거는 그냥 굳이 뭐 이렇게 제명이 있다면 벌금을 낸다든지 요런 걸로는 제가 지나갈 거는 같아요. 근데 전화위복이 됐다라고 해서 그 계기로 화사라는 이름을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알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그게 잠깐의 시련은 되지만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쁜 일로는 번지진 않고 괜찮게 자기 오히려 또 이름을 알리고 이런 상황이 됐고, 오히려 또 그게 뭐지 하고 눌러보는 상황들이 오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화사씨 같은 경우에는 꾸밈이 없어요. 있는 그대로 이제 소탈하고 털털하고 이런 사람이라서. 근데 직업상으로 보면은 다른 거는 못해요. 아까처럼 이제 무속인이 우리가 다른 거 못하듯이 자기 그냥 가수 이제 이런 것만 할 수 있지, 여기는 연예인으로 뭐 연기를 한다거나 이럴 사주팔자는 안 되고, 그걸 한다 해서 얼굴에 두 가지 세 가지 얼굴이 있어서 그렇게 연기는 할 수 있지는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나가는 그냥 비하인드 스토리, 그러니까 해프닝 요렇게 지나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사랑은 받습니다. 그러니까 화사씨는 호불호가 갈리는 성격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꿋꿋이 자기의 매력을 조금 보여주는 사람. 근데 또 노래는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전혀 미워 해놓고도 왜 미운데 보게 되는 거 이런 거죠. 곁눈질로. 왜냐면 잘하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앞으로 승승장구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위에 여기 보면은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요즘 보면은 댄스 유랑단 뭐 이 음악을 이제 저도 이제 듣다 보니까 거기에 또 나오면 이제 선배 후배들하고의 호흡에서 보면 화사가 막 쉽게 얘기하면 싸가지 없게 뭐 그거 있잖아, 눈 네모네겠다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과는 아니야. 그래서 그런 진솔한 면에서도 선배들한테도 얘 이미지랑 다르네, 그러니까 본 거랑 다르네, 이래서 이제 화사 씨는 직접 만나봐야 조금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는 사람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는 롱런할 사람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또 결혼도 때가 됐을 때 하지, 뭐 그러니까 인기를 위해 뭐를 위해서보다는 자기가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하고 앞날도 빨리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